자, 7번은 요 형태의 그래프하고 y는 k하고 만나지 않게 하는 k값 범위지. 근데 이건 지수함수고 이거는 그냥 상수함수야. 함수가 다르면 교점 구하기 힘들다고. 뭐 어떻게 안 돼? 그래프 이용해야 돼. 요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면 우리가 y하고 fx 이렇게 있지? 여기서 둘 다 절대값 있는 그래프야. 이렇게. 둘 다 절대값 있는 그래프는 첫 번째 y는 fx라는 그래프에 1사분면을 그린 다음에 이거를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 시켜줍니다. 그래서 저기는 절대값 벗겨볼까? 자, 벗기기 전에 잘 봐봐. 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쓸 수 있어. 이거를 y축으로 1만큼 이동하면, 이거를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을 하면 이렇게 된다. 이게 우선 이걸 먼저 그린 다음에 1만큼 이동을 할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그리냐면 얘는 절대값 떼버리면 y는 2의 x제곱 빼기 1, 아니다, x-1제곱이다. 이거를 그릴 건데 점근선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0이지? 이렇게 있으면 점근선은 0이 됩니다. 0. 0. 그 다음에 자, 여기 1 넣으면 1, 2의 0승이니까 1 나와. 올라가는 그래프지. 그래서 올라가는 그래프 이렇게. 근데 여기에 몇 사오면 1 사분면 그린 다음 여기만 이렇게 그리는 거야. 여기는 지워도 돼. 그리고 2분의 1이야. 0 집어넣으면. 이거를 x축 대칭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요렇게, y축 대칭 요렇게, 원점 대칭 요렇게 그리는 거지. 요것이 뭐다? 요 절대값 있는 그래프. 얘를 y축으로 1만큼 이동하면 올라가겠지? 그럼 2분의 1은 마이너스 2분의 1은 2분의 1만큼 올라가고 2분의 1은 2분의 3만큼 올라가고, 그래서 올라가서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2분의 1과 이렇게. 알겠어? 이거를 y는 k가 안 만나게 그리려면 k가 2분의 1과 2분의 3 사이에 해야 돼. 두 개를 곱하라 했은 게 4분의 3이 정답이다.